미용한 지 1년 미만이신 분들이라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커트 자세입니다. 누구는 미용한 지 8개월 만에 침 맞으러 가잖아요. 이제 그런 안타까운 상황은 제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자세가 정말 올바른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한두 명 자르는 거 아니잖아요. 하다 보면 우리가 하루에 10명, 20명 더 커트를 하게 되는데요. 그 올바르지 않은 자세로 계속 하다 보면 우리가 허리에도 무리가 오고 손목에도 무리가 오고요. 손가락에도 무리가 옵니다. 그 자세가 뭐냐면, 제가 교육을 하다 보면 우리가 커트를 하는데 자세가 이래요. 자세가 이렇게. 자세가 허리를 굽혀서 이렇게. 이런 자세가 나오면 절대로 안 되세요. 커트 방법이 우리가 top 부분에 up blunt도 있고 up point, 어떤 자세로 할 때도 허리는 항상 일자여야 됩니다. 우리가 남자 머리 자를 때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르는 경우가 있는데요. 때도 무릎을 굽혀서 항상 허리는 이렇게, 허리는 일자여야 됩니다. 일자. 허리를 항상 구부려서 하다 보면 이게 허리가 보기에도 되게 안 좋아요. 이렇게 허리를 구부려서 이렇게 하다 보면 되게 옆에서 봤을 때 아마추어랑 프로 차이는 이 커트 자세부터 다르거든요. 항상 유연함이 있어야 돼요. 몸이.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항상 다리는 내 어깨 넓이만큼, 그리고 허리는 일자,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어깨가 올라가면 안 돼요. 어깨는 항상 내려서 하셔야 되고요. 만약 우리가 보여드릴게요. Up blunt 할 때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항상 어깨는 내려트려야 됩니다. 내려트려서 이렇게 내가 버티컬로 할 때도, 버티컬도 할 때도 어깨는 항상, 포인트 컷 할 때도 어깨는 그대로 팔만 올라가는 거예요. 팔만. 그죠? 팔만. 어떤 자세로 할 때 또 팔만 움직이는, 어깨는 항상 그 자리에. 드라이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펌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깨는 항상 내려져 있어야 돼요. 어깨가 올라가는 순간 우리가 하루에 5명만 잘라도 집에 가면 어깨가 아파요. 예, 어깨가 아프고 목까지 아파요. 그래서 항상 몸의 유연함을 생각하시고 어깨는 항상 내려트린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서 커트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르는 방법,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한번 보실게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이게 자른 순간 뒤로 써는 기법. 이렇게 내리치면서 끊는 기법이 있고 이렇게 써는 기법이 있습니다. 근데 동양인은 무조건 써는 기법으로, 이렇게 써는 기법으로 가야 우리가 손가락에 무리가 없어요. 이렇게 우리가 딱딱딱 내리치는 기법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진짜 3명만 잘라도 손가락이 아파서 못 잘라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커트 할 때 항상 뒤로 빠지면서 써는 기법, 써는 기법. 우리가 이 칼이잖아요. 칼. 작은 칼로 내리치면 어때요? 내리치는 것보다 이렇게 써는 기법으로 무조건 자르셔야 됩니다. 어렵게 배운 미용인데 우리가 이 작은 습관으로 해서 우리가 미용을 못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저는 이 세 가지 습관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서 그런 분들도 계세요. 미용실을 하다가 우리가 미용실을 한 10년 정도 한 분인데 손목이 아파서, 손가락이 아파서, 허리가 아파서 더 이상 미용을 못한다. 참 안타깝잖아요. 네. 그거는 다 우리가 습관, 우리가 처음부터 잘못된 습관으로 해서 이렇게 손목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허리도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제발 미용 한지 1년 혹은 2년이신 분들은 이 습관을 고칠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습관만 잘 들여도 우리가 오랫동안 미용을 정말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학원을, 미용 학원이나 가면은 보통 장가위를 더 많이 사용하거든요. 싱글링으로 장가위. 근데 처음에 배울 때는 이제 장가위 같은 경우에는 좀 무거워요. 무겁고 장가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내리치는 기법으로 많이 가거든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손가락에 무리가 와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장가위를 사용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이렇게 5.5인치 짜리 가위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가위 같은 경우에도 잘릴 때 부드러운 가위가 있고 잘릴 때 딱딱한 가위가 있습니다. 손에 무리가 없으려면 부드러운 가위가 좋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가위를 선정할 때도 7인치 무거운 가위가 아니라 이렇게 썰 수 있는 이렇게 부드러운 가위를 선택해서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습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많이 하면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허리는 굽히지 않는다. 허리는 일자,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도 항상 내려서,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내려서. 이 커트 기법은 우리가 5명만 잘라도 어깨에 무리가 와요. 그래서 어깨는 항상 내려서 이렇게 올라가면 절대 안 됩니다. 내려서 항상. 그래서 가위도 항상 이렇게. 가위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순간 손목에도 무리가 오고요. 손가락에도 무리가 옵니다. 가위는 항상 이렇게 살짝 걸치는 거예요. 그냥 걸치는 거. 그래서 이 가위질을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항상 가위는 살짝 걸쳐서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싱글링 할 때도 마찬가지죠. 싱글링 할 때도 그냥 이렇게 가게 되면 손가락에, 저도 지금 몇 번 했는데 손가락에 바로 무리가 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써는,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어깨는 뒤로 빠지면서 항상 몸은, 허리는 일자, 허리는 일자, 이렇게. 이렇게. 이 세 가지만 잘 기억하시고 습관을 내 몸에 들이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미용을 행복하게, 건강하게 이렇게 오래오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좀 도움 되셨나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